인생은 짧아요. 이래도 저래도 예, 어느 날 인생의 끝은 황급히 우리에게 모두에게 다가오게 돼 있어. 사람들은 죽음 앞에 두려워 떨어요. 어떻게 하면 좀 더 오래 살까? 그 죽음이 두려운 겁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이미 예수를 위해 생명을 걸고 산 사람은 죽음을 이미 끝났어요. 죽음의 문제는 이미 지나갔어요. 지금 죽으나 나중에 죽으나 언제 어떻게 죽으나 이미 내 생명을 내 생명보다 더 귀한 것에 모든 것을 내어 바친 사람은 생명의 문제에 더 이상 연연하지 않아요. 얼마나 멋있어요, 여러분. 얼마나 멋있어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진지하게 십자가 앞에 서 본 적이 있습니까? 진지하게 십자가 앞에 서 본 적이 있어요. 십자가 앞에 섰을 때 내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? 아직도 여전히 거리낍니까? 이 십자가가 아직도 나에게 거리끼는 거야. 십자가의 이 도 방법이 미련하게 보이느냐? 그것은 사람들이 멸망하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반적인 반응. 여러분, 아직도 이 십자가가 부끄러워집니까? 이 십자가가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나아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아무리 많은 상사가 있고 아무리 많은 부, 부하 직원이 있다 할지라도 그 십자가가 나에게 부끄러운 것으로 남아있고 자랑스럽게 담대하게 외치는 복음이 아니라면 내 신앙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어디에서든지 당당하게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, 십자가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요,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, 십자가 안에 우리의 인생의 모든 해답이, 십자가 안에 우리의 인생의 그 소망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경험하고 이것을 온 세상 가운데 담대하게 자랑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